하나님 앞에 가장 소중한 것은 내가 이 제사를 드리면서 가장 아주 하나님 앞에 원망, 불평, 아주 귀찮아 죽겠는데 세상에 왜 이렇게 하나, 그게 아니고 하나님 오늘도 나를 받아주심을 감사합니다. 그렇죠. 특별히 이 화목제는 하나님과 우리가 화목하는 것입니다. 우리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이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화목하게 하는 이 은혜가 우리의 주변 이웃들에게, 내가 이 세상에 살아가는 내 사람들과 함께 화목하기를 원하시는 것을 또한 알게 되는 것이에요. 지난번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여기 보면 감사함으로 드리는 화목제물의 고기는 드리는 그날에 다 먹으래요. 만약에 소를 드린다 그러면 소 한 마리를 하루